이 영상에선 변산 자연휴양림에서 머무른 일 박 이 일 동안의 기록을 담아봤습니다. 신축 펜션만큼이나 깨끗해 인기가 정말 좋은 이곳에선 어떤 풍경을 볼 수 있을까요? 녹음이 본격적으로 물들기 시작하는 유월, 저희 가족은 부안에 있는 변산 자연휴양림을 다녀왔어요. 입구에 있는 사무실에서 체크인을 마친 후 저희가 머무를 바다향기 구 번 방을 찾아왔습니다. 여러 객실들 중 가장 인기가 좋은 바다향기 방들은 총 아홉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주차는 각 호실당 두 대씩 바로 앞에 주차할 수 있어서 짐을 들고 나르기에 무척 좋습니다. 바다향기 팔 호에서 구 호실은 정원이 팔 인실이라 침구류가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적당한 인원이 방문하면 푹신하게 담요들을 여러 장 깔 수 있어서 온돌방이지만 포근하게 잘 수 있습니다. 화장실도 깔끔하고 주방에 전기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어서 밥 해먹기 참 좋은 곳이었어요.
아빠 짐 옮겨야지. 오늘의 집입니다. 뚜둥. 그만 한번. 안녕하세요. 빠라바밤. 응? 어? 이거 여기가 방이야? 에어컨 쓰는 거? 아, 한 곳에 쓰는 거지?
응.
좋다. Ocean view다, ocean view. 통창이다, 통창. 옛날에 엄마 통창 좋아해. 이 정도면 엄청 코앞인데? 에이. 오호. 좋다. 이거 뭐 엄청 넓다. 우와. 여기서 자도 되겠다, 엘나야. 여기가 낫나?
응.
그래.
응?
요즘 들어 예나가 가장 좋아하는 에듀테이블 장난감을 챙겨왔어요.
손이 안 닿아요, 엄마.
안 돼.
와.
예나가 어느 정도 자라기도 했고 기존 절충형 유모차가 고장나버려서 새로 휴대용 유모차를 구매해왔습니다.
뭐야, 이거.
무게가 가벼운 데다 기내 반입까지 가능해서 마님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유모차예요.
들어볼까? 일단. 오, 조금 오버해서 한 손으로 들 수 있지만 한 손으로 못 들고 이렇게 하고 다닐 수는 있겠다.
아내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하네요.
오.
음.
오, 새 냄새. 짠. 폴딩해서 빼는 건가? 그런가 보다. 아래 눌러서 락이 풀리면 손을 놔.
음.
이렇게 하고 마지막만 이렇게 휘어지듯이 하랬는데.
거.
어? 금방 어? 이렇게.
음.
와, 되게 튼튼하게 해놨네.
음.
아이고. 진짜 좋다. 절충형.
바이.
그것만 밀어. 아, 이렇게? 헉, 미쳤다. 폴딩 끝. 네. 냐고 물어봐.
뚱이니?
<laughs> 승량 사세요.
응.
알았어. 만신창이로 가. 아빠 봐주세요 해. 오, 작아서 쉽네.
햇빛이 많이 세. 오.
일. 안녕히 계세요.
오월 무렵부터는 이곳에는 수국들이 잔뜩 피어 있어서
얘나.
안 보여.
수국 구경하기에도 좋습니다.
근데 안정적이다, 되게.
<laughs> 와, 진짜 가볍다.
<laughs>
이건 진짜 멈추면은 락 걸고 있어야겠다.
그러니까.
그거는 안 걸어도 튼튼했는데 이거는 막 내려갈 것 같아. 음. 초, 초에 피던가? 아니, 방에서 재울 거. <laughs>
별로야, 해나? 뚱한.
응.
전광판 있는 거.
맞아. 아, 저기 올라가기가 빡세니까 차 가져가는구나.
음.
빡, 여름에는 안 돼. 벌레 많아. 아, 이거 봐, 옛날이야. 알았어, 가.
예민 보스.
내려가면 여기 아니야?
응. 왜?
아니, 그냥 햇빛 진짜 하나도 안 쬐나 봤어. 보면 안 돼. 왜, 왜, 왜? 띄엄띄엄 있다, 여기도.
음.
이렇게도 가고 이렇게도 가고. 내가 너무 안 좋은 절충형을 썼었나?
<laughs> 먼저 가, 먼저 가.
<laughs> 다행히 품절이 아니더라고. 엄마. 눈썹이 엄청 빨개. 뭐, 살았다, 오늘.
얘나.
여기로 온 것 같아.
음.
아, 저거 타고 시끄럽구나.
그러네.
하나도 안 보여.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이쪽에.
아.
여기 너무 앞이라서 안 보이고.
음, 사 번이 제일 민방이긴 하구나.
우와! 이십일 시간?
응.
이십 온도? 어, 왜 안 돼?
전원.
아. 어, 미쳤다.
그치.
아.
왜?
여기서 마셔야 돼.
아.
응? 먼저 먼저 마셔봐. 아.
아.
맛있다.
맛있다, 이거다.
뭔가 필수다.
왜, 왜? 왜 이렇게 연기야? 이 아빠 발로 음메.
음.
여기야!
부추와 오징어로 전을 만들어 먹으려고 재료들을 잔뜩 사왔습니다.
좀 자를까? 거기에서 절반만?
좋아.
이제 부추, 부추만. 음, 음식통 와서.
액젓 한 수저. 띠용.
음.
질감이. 난 얼음이 없는데?
생크림 같은
너무 안 먹나? 괜찮나?
됐어. 훌륭해, 훌륭.
튀기자.
최대한 갖고 온 거야?
응. 난 아까 봤는데 접시. 많이 늘었어. 엥? 집을 수 있나 이렇게 하면? 좀 더 펴? 더 해? 네.
망한 것, 망한 것도 찍어 넣어야지.
이게 뭐야? 야, 먹어, 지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게 뭐야? 먹기 싫어. 어때? 된 척해 빨리.
된 척했어. 좋아.
<laughs>
그다음에 <laughs> 식용유. 다시 식용유 붓고.
겁, 겁나 망했다. 먹어보고 싶었는데. 다 부어?
어, 다 부어야지. 누가 봐도 전이야.
최대한 눌려보자.
응. 안 되면 볶음처럼 한 다음에 <laughs> 눌러.
어휴, 많이 탔는데?
아니야, 괜찮아. 폭망.
여기야.
큰일 나 저기 있었어.
괜찮아.
식탁이 넓어서 실제 여덟 명이 와도 맛있는 걸 해먹으면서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만들었어. 안 익었어?
음, 괜찮은데?
응.
짭짤한데? 취하면 맛있겠지.
응?
취하면 맛있겠지.
근데 더하면 오징어가 너무 질겨질 것 같아.
음.
욕조를 어디다가 놔? 네. 그리고 샤워를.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합리적인 가격의 오션뷰 펜션. 이곳 변산 자연휴양림에선 그 모든 게 현실이 됩니다. 탁 트인 바다를 보면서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꼭 예약에 성공해 보시길 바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